그리고 웃긴 게 그 내가 쌍끄리배 그 우리가 우리 멸치배는 하루가 하루 출항했다 바로 그날 들어오잖아. 멸치 팔아야 되니까. 쌍끄리배는 보통 나가면 삼 개월이라 했잖아. 쌍끄리배가 들어온 날은 그 전라도 거기에 그 부둣가에 다방레지들 있지. 다방레지 티켓 다방 다 다방레지들. 거기는 제가 군생활 할 때 스물 그러니까 구십사 년, 오 년, 육 년, 칠 년 이때는 다방레지 티켓 다방에 티켓 다방녀를 한 시간을 이렇게 호출해서 한 시간 동안 나랑 뭐 술 먹는 노래방과 같이 놀면 만 오천 원을 줬는데 세월이 흘렀잖아요. 그래서 보통 삼만 원을 올랐더라고. 근데 거기는 아가씨를 이렇게 시간 이렇게 부르면 십오만 원이야. 십오만 원. 그 당시에 무조건 십오만 원이야. 한 시간 있든 뭐 두 시간 있든 십오만 원. 그게 뭐냐면 이거 십구 금 걸어야 되는데 율라 가는 거야. 율라. 그 지역에 다방이 한 삼십 개도 넘어. 근데 쌍끄리배가 오늘 그 부두로 들어온다 그러면 다방내지들이 그 부둣가에 이렇게 해갖고 요만한 거 입고 요만한 것만 젓가리개만 가리고 부둣가에 일렬 횡대로 쫙 서 있어. 쭉 빨라고. 삼 개월 동안 그 쌍끄리배 그거 뭐야 어업 활동하고 그 선어 새끼들 몇백만 원 벌어오잖아. 출항했다가 그 바다 위에서 씨발 존나 이렇게 막 고기만 잡다가 들어오면은 그 남성적인 그 욕구를 풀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다방내지들이 봉, 봉 잡으려고 쭉 빨라, 빨라는 거지. 그러니까 걔네들은 그러니까 선원들 있잖아. 선원들은 족빠지게 고기 잡고 와서 그날 그냥 다 빨려버려. 돈. 하룻밤, 그러니까 하룻밤을 그러니까 다방내지하고 아가씨들 다 이십 대야. 이십 대 초반. 재밌게 보내고 한 삼 일 쉬고 또 출항하거든? 또 고기 타러 가는 거야. 왜? 쭉 빨렸잖아. 쭉 빨라고 쫙 대기하고 있다니까? 군대에서 연병장에 군인들이 집합해 있듯이 다방내지들이 삼십 군데 업소에서 나와갖고 부둣가에 나 국물 손질하고 있는데 부두에서 존, 아유, 존나 가관이야. 우리는 돈을 십 원도 못 받았잖아. 그러니까 우리는 뭐, 뭐 그렇게 놀고 싶어도 놀지도 못해. 멸치잡이배는 존나 씨발 존나 불쌍해. 근데 쌍끄리배는 삼 개월 도망가, 도망도 못 가지. 바다 위에 떠 있는데. 그러니까 일단 버티고 들어오잖아 삼 개월. 그럼 몇백만 원 벌고 들어온단 말이야 걔네는. 뭐 선장한테 뭐 갑을 해주시면 바로바로 뭐 오백만 원씩 막 갑을 때려주고 한단 말이야. 왜 그러냐면 걔네가 삼 개월 동안 바다 위에 있었으니까. 그니까 그날 그냥 쭉 빨리는 거야. 다방내들이 그냥 빨아버리는 거야. 씨, 아주 그냥. 아, 나 이거 십구 금 걸어야 되는데. 그래서 돈 없는 놈들은 족빠지게 돈 벌어서 아, 이 말하면 나 씨발 또 영정당 구멍가게 구멍가게에 다 헌납한다. 뭐 이렇게. 뭐 인간시대 뱃사람 나와갖고 뭐 고기 잡아서 애들 서울로 대학 보내고 이런 거는 다 선주 선장 얘기야. 뱃사람 마마게가 했던 그런 선원들은 그런 거 못해. 그냥 구멍가게 돈 다 이렇게 밀어넣느라고 선장하고 선주들이 그렇게 돈 벌어갖고 애들 학교 보내고 그러는 거지. 인간시대에 나온 사람들, 인간시대에 나온 사람이 선원이 어딨어. 다 선장이고 선주고 하지. 그러니까 돈 떨어지면 또 배 타러 나가는 거야. 평생 그렇게 하다가 돈 떨어지면 배 타러 나가고 돈 떨어지면 배 타러 나가고 그러다가 죽는 거야. 공부해 그러니까. 오늘 아무튼 뭐 구독자님 한 분이.